반갑습니다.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주식의 쓸모라는 책에 보면 4% 규칙을 이용해서 조기 퇴직한 부부의 이야기가 사례로 나옵니다. 빌리와 아카이샤 카덜리라고 하는 38살이라고 하는 젊은 나이에 은퇴를 했거든요. 근데 이들이 1991년에 은퇴할 당시에 50만 달러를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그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첫 번째가 우선 주택을 비교적 저렴한 지역에서 검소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늘의 이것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일 수도 있겠는데요. 4% 룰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들이 보유한 그 포트폴리오는 바로 S&P500 인덱스 펀드였습니다. 26년 동안 이 포트폴리오에서 매년 4%씩 돈을 인출해서 결국은 이제 주식을 일부 판 셈이죠. 처음에 최초에 투자한 금액은 50만 불이었는데요. 4%씩 매년 26년간 빼서 쓴 총 금액이 132만 5,394달러라고 합니다. 50만 달러에서 시작을 해서 매년 4%를 빼서 인출을 했는데 그 인출 총 금액이 132만 달러쯤 되는 거예요. 그런데 26년이 지난 2016년 4월 30일 날 잔고가 185만 5,686달러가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50만 달러를 갖고 조기 은퇴해서 26년간 132만 달러를 빼서 썼음에도 불구하고 185만 달러라는 자산이 만들어진 이유가 첫 번째는 검소한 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죠. 집도 저렴한 집을 구해서 쓰고, 그리고 소비 패턴도 검소한 그런 소비 패턴을 유지한 것. 그리고 두 번째는 26년이라는 투자 기간이 갖고 있는 복리의 힘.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4% 규칙을 이제 강력하게 지키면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든 거죠. 그렇게 되면 50만 달러만 투자를 하고서도 조기 은퇴해서 뭐 아주 넉넉한 삶은 아니지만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사례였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이제 절약에 있어서 한 가지 팁을 더 얻는다면, 이 주식의 쓸모의 책을 쓴 그 앤드류 할렘이라는 그 저자는 이 백만장자 정비공으로부터 이러한 노하우를 전수받아서 40대에 조기 은퇴한 영어 교사거든요. 그런데 이 백만장자 정비공이 그 절약하는 습관에 있어서 노하우를 한 가지 더 준 것이 바로 중고차입니다. 중고차. 차량 구매해서 써보신 분들 알겠지만 신차를 예를 들어서 3천만 원 주고 신차를 사면 1년만 돼도 10% 정도 가격 하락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팔게 되면 10% 하락 2,700이라면 2,700에 못 팔죠. 왜냐하면 그 중고차 딜러도 자기 수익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판매하려는 우리 입장에서는 2,600, 500 이렇게 더 떨어지게 됩니다. 1년만 사도 이렇게 10% 이상 하락하는 것이 신차의 단점이라면 단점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소나타 같이 그랜저 같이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는 차일수록 중고차 가격도 쉽게 잘 떨어지지 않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중고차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주행거리가 짧은 그 차량을 이제 우선 고르는 거죠. 한 1, 2년 정도, 3년 이내 이런 차를 이제 잘 골라서 그 차를 저렴한 값에 우선 삽니다. 그 차를 이제 타고 다니다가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오래 타기보다는 이 백만장자인 나단이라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3에서 5년 정도만 타고 다시 이걸 되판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6,000달러짜리 그 일제 그 혼다 자동차인가를 사서 한 4, 5년 정도 타다가 다시 팔게 되면 한 3,500달러 이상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한 2,500달러만 가지고 차를 이렇게 활용한 그런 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백만장자 정비공은 자신이 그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중고차를 잘 활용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 종합해 보면 우리가 조기 은퇴해서 많은 금액을 투자하지 않았지만 조기 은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사례를 활용한다면 첫 번째는 이제 검소한 생활을 하는 거죠. 주택 비용에 너무 많은 지출이 일어나지 않게 만드는 게 첫 번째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차를 우리가 안 타고 다닐 수는 없죠. 중고차를 활용하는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투자를 가능한 길게 장기 보유해서 복리 효과를 일으킬 수 있을 만큼 충분한 투자 기간을 보유하는 것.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4% 룰. 자기가 그 룰을 정할 수 있습니다. 5% 룰을 해도 되고요. 하지만 너무 많은 인출은 좀 수익률이 10% 이상 정확하게 나왔을 때에만 이 4% 룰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되겠죠. 그래야 가지고 있는 자산이 손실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증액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주식의 쓸모 책을 활용해서 4% 룰을 이용해서 어떻게 조기 은퇴할 것인가, 게다가 원금은 손실되지 않으면서도 자산을 자녀에게 물려줄 수도 있는 그런 4% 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TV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